이 봐봐. 신기한 바위가 있어, 여기에. 고마워. 모델 돼줘서. <laughs> 파이팅! 한국 편안한 나라고. 나라가 좀 편안해라 이 뜻인데. 있어. 여기에서 이거 한번 땡겨야 돼. 국민 트롯 요정 김다현 파이팅!
맨발의 삼촌 파이팅!
아, 잘한다, 사장님. 김다현 파이팅!
맨발 삼촌 파이팅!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 트롯 요정 김다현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김다현 파이팅!
파이팅!
많이 뭐라 그래 우리 국민 요정.
아, 예쁘다. 어떻게 산에 올 생각을 했어? 아, 그거는 제가 할게요.
오늘 촬영한 거 오늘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서 쓰게.
아, 오늘 맨발 벗으셨어요. 여기까지 몇 시에 왔어요? 아, 여기서 지금 있나 보네.
우리 다현. 진짜 두꺼비 맞지?
네.
맨발의 사나이 유튜브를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셨으면 맨발의 사나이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건강해집니다. 지구온난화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지구온난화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맨발로 얼음 위에 7시간을 도전하는데 점점점 시간을 늘려서 도전을 하는데 얼음이 녹는다는 것은 빙하가 녹아내린다는 뜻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바닥이 깨진다는 뜻은 지구가 아프다는 뜻입니다. 빙하의 눈물, 지구의 소명, 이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목표를 7시간으로 잡았습니다. 한번 도전할 때마다 5분씩 늘려서 반드시 7시간을 성공시키겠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7시간을 성공할 때까지 도전하겠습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얼음 위에 맨발로 올라선 조승환. 1시간이 지나고 또 2시간, 3시간이 흘러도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 조승환은 결국 4시간 40분을 얼음 위에서 버텨내며 이 부분 세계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조승환은 내년에는 맨발로 국토를 뛰는 퍼포먼스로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일깨울 예정입니다.